좀비의 땅에서 살아남기 위한 모험이 시작됩니다. 끝없는 좀비 떼와 맞서 싸워 생존의 길을 찾아가는 여정에 함께해보세요.
I reckon it's got something to do with that girl.
플레이스테이션 5 콘솔용으로 다시 만들어진 더 라스트 오브 어스에서 감성적인 스토리텔링과 잊지 못할 캐릭터들을 경험해보세요. 감염으로 잔혹해진 생존자로 가득 찬 황폐한 문명에서 삶에 지친 주인공 조엘은 군사격리 구역에서 14살 소녀 엘리를 몰래 빼내기 위해 고용됩니다. 그러나 사소한 일로 시작된 여정은 곧 국경을 넘나드는 잔인한 여정으로 변합니다.
He had.
I get into trouble down there, you make every shot count.
I got this.
Welcome to the Zompocalypse.
천사들의 도시인 LA는 지옥 같은 도시로 바뀌었으며 사람들은 이제 사람에 대한 무한한 식욕을 가진 역겨운 좀비로 변했습니다. 광활하고 본능을 일깨우는 RPG 경험을 통해 여러분은 유명한 LA 장소로 여정을 떠나면서 퀘스트를 수행하게 됩니다.
I guess dreams do come true. And shit, man, you'd be amazed at what these Angelenos keep in their Hollywood houses.
자르고 박살내고 찢을 수 있는 광활한 범위의 창의적인 좀비 학살 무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Katanas, machetes, swords, hammers, bigger hammers. Are those bear claws? And naturally, too awesome. Oh, and that zombie bite came with a little pot.
Agile. I could use your
종말 이후 굶주린 좀비가 넘쳐나는 open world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1인칭 액션 생존 게임을 즐겨보세요. 여러분은 수수께끼의 바이러스 전염에 의해 몰락한 도시를 탐험하며 물자를 찾고 무기를 제작하여 감염된 생명체 무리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Going out at night is fucking suicide. Oh, you gotta be kidding me. You're here looking for
유명한 바이오하자드 프랜차이즈의 8번째 시리즈에서 이전과 완전히 달라진 서바이벌 호러를 경험하세요. 대망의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최신작은 바이오하자드 7 레지던트 이블의 직접적인 속편이자 완결편입니다. 전작으로부터 수년이 지난 세계를 무대로 플레이어는 주인공 에단 윈터스가 되어 수수께끼에 쌓인 마을에서 새로운 서바이벌 호러에 도전하게 됩니다.
Oh, you gotta be kidding me.
2005년에 발매된 전설의 서바이벌 호러게임 바이오하자드 4가 바이오하자드 RE4로 리메이크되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2 사건으로부터 6년, 사건에서 살아남은 레온 S. 케네디는 유괴된 대통령 영애의 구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유럽의 어느 조용한 마을로 향합니다. 원작의 거의 모든 부분이 현세대에 맞춰 업데이트되었습니다.
This time, it has to be different.
Whole mess.
모든 것이 플레이어의 상상을 뛰어넘는다. 1998년 9월 라쿤시티를 덮친 생물재해. 좀비가 생자를 찢는 지옥으로부터 돌아온다. 이 궁지 공포 퀄리티. 누구도 본 적 없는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굴지의 걸작. 그 재탄생을 목격한다. 이 참극에 삼켜지지 마라.
The whole place is coming down.
Hand over the sample.
미국 남부의 폐역에서 교착되는 위협과 고독. 아이솔레이트 뷰로 full model change, 새로이 개발된 RE 엔진에 의한 photoreal 표현이 만들어내는 공포는 눈 돌릴 틈조차 없습니다. 악의에 찬 미지의 참극에서 살아남으세요.
Daddy's coming. We need to go. We need to go now!
What the fuck are these?
Shut up and listen if you want to stay alive. Ethan. You gotta get.
And they eat.
극적이고 무자비한 미국 북동부 지역을 배경으로 제작한 데이즈 곤에서 여러분은 전직 무법 바이커이자 현재 현상금 사냥꾼으로 활동 중인 디컨 세인트 존을 플레이합니다. 잔혹한 야생 속에서 무기와 자원을 찾고 프리커라 불리는 돌연변이 인간 무리를 상대하세요.
Watch out for because they can bring swarms down on you. Run into a breaker, you're in trouble. Key to survival are your weapons and
블록버스터 영화에서 영감을 받은 궁극의 협동 플레이 좀비 슈팅 게임입니다. 최대 3명의 친구와 함께 뭉치거나 AI와 팀을 만들어 좀비가 유린한 전 세계의 신규 지역에서 펼쳐지는 강렬한 스토리 에피소드를 따라가며 개걸스러운 좀비 무리를 격퇴하세요. 로마에서 극심하게 대치 중인 바티칸 시국을 되찾고 러시아의 눈 덮인 캄차카 반도에서 생존자들과 힘을 합치세요.
Look away. Because of her, they were actually gonna make a cure.
질병이 삼켜버린 미국을 횡단하고 5년이 흐른 지금 엘리와 조엘은 와이오밍주 잭슨에 정착했습니다.
The only catch,
비록 감염자나 다른 절박한 생존자들로부터
they would kill her.
Even if we found her, or by some miracle found someone else that's immune,
위협을 받기도 하지만 번영하는 생존자 마을에 정착한 이후 그들은 평화와 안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it made no difference, because the only person who could develop a vaccine is dead.
You can't stop this.
Friday brought black days instead.
데드 라이징 4는 데드 라이징 사건으로부터 16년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광대한 open world sandbox를 탐험해보세요. 윌라멧 메모리얼 메가플렉스 쇼핑몰과 주변 마을은 치명적인 포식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은퇴한 사진기자 프랭크 웨스트가 발병 배후에 있는 정부 음모를 밝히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Came and they came. I smashed and I bashed and I called them by name. You bastard! You asshat! You son of a bitch! You all look so hungry. Here, snack on this. Of giving, I let fire fly. I asked who wanted barbecue. What kind of
히틀러의 수많은 좀비 떼가 스릴 넘치는 슈팅 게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최대 4명의 플레이어들을 위한 오컬트 괴물, 강력한 무기 그리고 새로운 캠페인을 통해 언데드 아마게돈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하십시오. 레프트 4 데드 제작진이 만든 스릴 넘치는 협동 1인칭 슈팅 게임으로 리듬과 한판 전쟁을 치러보세요. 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는 임무에서 살아남기 위해 함께 힘을 합쳐야 하는 4인 협동 플레이 스토리 캠페인에서 역동적이고 위험천만한 세계를 헤쳐나가십시오.
No rest for the wicked.
Let's go.
Through here! Come on!
God, I love Mondays.
Buckle up, buttercups.
We've got one shot. Let's make it count.
Over here!